빛을 따라서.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4주간 여러분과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아 취하라입니다. 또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큰 주제 아래 네 가지의 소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에 대해 상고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소제목의 첫 시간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 12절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지난 시간까지 하나님의 사람이 피해야 할 세 가지, 곧 다른 교훈, 돈을 사랑하는 마음, 음행에 대해 상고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따라야 할 여섯 가지, 곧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인내와 온유를 살펴보았고 하나님의 사람이 싸워야 할 한 가지, 곧 믿음의 선한 싸움에 대해 나눴습니다. 이번 시간은 하나님의 사람이 취해야 할 한 가지, 곧 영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왜 영생을 취하라고 했을까요? 구원을 또 받으란 말인가요? 구원을 꼭 붙잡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뜻일까요? 영생을 취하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먼저 영생은 요한복음 17장 3절에 다음과 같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여기서 아는 것은 경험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귐을 누리는 것입니다. 영생은 단순히 죽어서 들어가는 천국에서의 생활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사귐을 나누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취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붙잡다, 굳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새롭게 무엇을 얻거나 소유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이미 주어진 것을 꼭 붙잡다라는 의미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영생을 취하라. 이 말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에서 말씀과 기도로 교제하면서 영생의 삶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명의 다양한 모습인 이해, 존경, 배려, 기다림, 겸손 등이 나타납니다. 반면 사망의 다양한 모습인 시기, 질투, 미움, 분노, 편견 등이 사라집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이 피하고 따르고 싸우는 것은 영생을 취하기 위해서입니다. 반대로 영생을 취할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피하고 따르고 싸울 수 있습니다.
영생, 이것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을 통해 죽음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미움에서 사랑으로 변화됩니다. 예수님을 경험하면 사망의 다양한 모습이 생명의 다양한 모습으로 바뀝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자기 선언 7가지가 나오는데요. 즉, 나는 세상의 빛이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나는 길과 진리와 생명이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생명의 떡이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 7가지는 모두 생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영생, 곧 영원한 생명은 예수님의 제자 중 사도 요한이 그 누구보다도 많이 언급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을 몸소 가까이에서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영생을 붙잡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에서 몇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5장 11, 12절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여기서 영생과 생명은 동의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몇 장 앞으로 가서 요한일서 1장 1, 2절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요한은 이 말씀에서 예수님이 곧 영원한 생명이시며 생명의 말씀이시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생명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 즉 영생을 소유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곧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 영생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 영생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제한적인 사람의 생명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이 영생으로 들어갑니다. 인간이 지닐 수 있는 가장 값진 것은 재산이나 건강이 아닙니다. 내세뿐만 아니라 현세에 대한 확실한 보증인 영생입니다. 영원한 생명, 이것은 믿는 자에게 주어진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이 영생은 우리가 죽어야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생명인 중생, 곧 영생은 천국으로만 한정된 것이 아닙니다. 영생은 그것을 소유한 날부터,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장차 천국에 가봐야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손으로 만지고 붙잡는 것처럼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영생을 취하라. 이 말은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경험하라는 뜻입니다. 영생을 취하라. 이 말의 또 다른 의미는 우리 안에서 시작된 예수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이 되어 그 능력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영생을 소유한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지 말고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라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곁을 떠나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12 제자에게 너희도 가려느냐 라고 하셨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베드로는 빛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생명이신 예수님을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인간은 선을 행할 수 있지만 계속 행할 능력이 없습니다. 인간에게는 악을 피할 수 있지만 계속 피할 능력이 없습니다. 역사가 말해주고 있고 우리의 과거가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애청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는 매 순간 생명을 주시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믿음이 성장할수록 신앙생활이 날로 지속될수록 구원자 예수님이 더 필요함을 느낍니다. 이러한 필요에 대한 욕구는 우리가 의에 더욱 주리고 목마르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경험하고 사귐을 누리는 것, 이것이 영생이요 영생을 취하는 삶입니다. 한 주간도 매일 매 순간 예수님을 만남으로 생명의 다양하고 풍성한 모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빛을 따라서 지금까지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서울전화 3141국에 5853번, 023141-5853번 서대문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곧이어 은혜로운 찬양을 들려드리는 소망의 기도 2부가 이어집니다.